안녕하세요. 글로벌 리포트 장량입니다. 저는 오늘 버지니아주 로턴에 위치한 워크하우스 아트센터에 나왔습니다. 지금은 아트센터지만은요, 천구백십 년 스물아홉 명의 죄수가 이곳에 도착한 후에 이천일 년까지 구십여 년간 죄수들을 수감하던 workhouse, 즉 노역소였는데요. 이천팔 년에 예술가들을 위한 예술 공간으로 탈바꿈했습니다. 현재 아트센터는 죄수 수감시설이던 건물을 그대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건물 가운데를 가로지르는 복도를 중심으로 좌우에 공방이 있고 복도의 벽에는 각 공방의 작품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관람객들은 이곳에 입주해 있는 예술가들도 만날 수 있고 지역 주민들을 위한 문화예술 행사에도 참석할 수 있는데요. 아트센터 외에도 루시 번즈 박물관에서는 구치소의 역사와 함께 여성 참정권을 쟁취하기 위해 싸운 미국 여성들의 투쟁의 기록도 전시되어 있습니다. 또 천구백오십 년대 살인 혐의로 이곳에 수용됐다가 훗날 고고음악의 대부가 된 척 브라운의 사연도 만나볼 수 있는데요. 그는 이곳에서 담배를 모아 다른 죄수의 기타와 바꿨고 음악적 기반을 다졌습니다. 다양하고 깊이 있는 세계 소식 글로벌 리포트 지금 시작합니다. 최근 벨라루스에서 폴란드 국경을 넘어 유럽연합 국가에 진입하려는 난민들이 급증해 긴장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폴란드 정부는 난민들의 대규모 월경을 막기 위해 만 명이 넘는 병력을 투입하고 벨라루스 국경을 모두 폐쇄했는데요. 지난해 유럽연합이 벨라루스의 부정선거 등을 이유로 알렉산드르 루카셴코 정권에 대한 제재를 가하자 벨라루스가 이에 대한 보복으로 난민들을 유럽연합 국가에 보내려 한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폴란드 총리는 루카셴코 정권이 약자들을 이용해 인도주의적 위기를 초래하고 있다며 비판했는데요. 유럽연합과 미국 등도 벨라루스를 향해 상황을 악화시키지 말라며 경고했지만 루카셴코 대통령은 의혹을 전면 부인하며 국제사회가 난민을 도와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영국 글래스고에서 열리고 있는 유엔 기후변화 협약 당사국 총회가 십이일 폐막을 앞둔 가운데 미국과 중국이 기후변화 대응을 강화하기로 했다며 공동선언을 발표했습니다. 전 세계에서 온실가스를 가장 많이 배출하고 있는 두 나라는 힘을 합쳐 이천십오 년 파리협정에 명시된 섭씨 일 점 오 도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노력할 것이라 밝혔는데요. 또한 의장국인 영국은 내년 말까지 온실가스 감축 목표를 더 강화하는 방안을 담은 성명 초안을 제안했습니다. 앞서 바락 오바마 전 미국 대통령은 팔 일 회의에 참석해 세계가 기후변화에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고 있다고 지적하며 특히 주요 배출국인 중국과 러시아 정상들이 불참한 점에 대해 비판했습니다.
미국 우주 탐사기업 스페이스X 크루 이가 약 육 개월 만에 무사 귀환해 이번 주 주요 해시태그에 올랐습니다. 이들은 지난 사월 이십삼일 플로리다주 케네디 우주센터에서 발사돼 국제우주정거장에서 백구십구 일간 과학실험과 정비 업무를 했는데요. 미국, 일본, 유럽 출신의 우주비행사 네 명은 팔 일 스페이스X 우주선 크루 드래곤 캡슐을 통해 플로리다주 펜서콜라 인근 해상에 무사히 착수했습니다. 스페이스X 크루 이에 이어서 크루 삼이 지난 십 일 케네디 우주센터를 출발해 이들 역시 국제우주정거장에서 육 개월간의 임무를 수행할 예정입니다. 미국이 지난 팔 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을 완료한 외국인들의 입국 제한을 해제하며 이십 개월 만에 국경을 재개방했습니다. 미국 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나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의 긴급 사용 승인을 받은 백신들 가운데 한 가지 백신을 접종 완료했다면 이제 미국 입국이 가능한데요. 영국 아스트라제네카, 중국 시노팜 등은 괜찮지만 러시아산 스푸트니크 V 접종자는 입국이 불가합니다. 한편 지난 일 일부터 백신 접종 완료자에 대해 입국을 허가한 태국에 이어 말레이시아와 베트남 등도 이달 중순부터 백신 접종 완료자들에 한해 일부 관광지를 개방할 예정입니다.
De antemano ya sabíamos, esté o no esté, tenemos que aceptarlo, porque es el gobierno. No podemos hacer nada. Ya se sabe que esperábamos eso.
중앙아메리카 니카라과의 대통령 선거에서 다니엘 오르테가 대통령이 칠십오 퍼센트의 지지율을 얻어 손쉽게 오선에 성공했습니다. 이미 십오 년째 집권 중인 일흔다섯 살의 오르테가 대통령은 이로써 오 년 더 집권하게 됐지만 미국을 위시한 국제사회는 니카라과 선거가 공정하지 않았다며 비판을 쏟아냈는데요. 클릭 글로벌 이슈 오늘은 니카라과 대선이 중남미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보겠습니다.
Have eliminated the political opposition, ensuring their victory at the polls of seventh of November by just jailing the opposition. This is one of the worst dictatorship in the world.
오르테가 대통령은 원래 젊은 시절 세습 독재 정권에 맞서 싸우던 혁명운동가였습니다. 그는 천구백칠십구 년 좌익 산디니스타 게릴라군을 이끌고 소모사 가문의 사십삼 년 독재를 끝낸 뒤 직접 정치에 뛰어들었는데요. 천구백팔십오 년부터 오 년간 한 차례 대통령직을 역임하고 이천육 년 다시 당선돼 지금까지 권좌에 머무르면서 개헌을 통해 장기 집권을 가능하게 하고 자기 부인을 부통령으로 임명하는 등 과거 자신이 몰아낸 소모사와 다를 바 없는 전제주의적 통치를 하고 있습니다.
La pareja presidencial está intentando eh, imponer un apagón eh, informativo eh, y, y mantener un control total sobre el discurso, sobre eh, también el control en las calles. Pues han, van a desplegar treinta mil entre soldados y policías eh, para resguardar la elección.
특히 이번 선거를 앞두고는 지난 여름부터 경쟁 상대가 될 수 있는 야권 인사들을 온갖 명목으로 체포하고 출마 자격을 박탈해버렸는데요. 이를 비판하는 언론에는 재갈을 물리고 시위를 막기 위해 군병력을 투입하는 등 노골적인 공포 정치를 서슴지 않았습니다. 또 국내외 비판에 개의치 않는다며 감옥에 보낸 정치인들을 매국노 취급했죠.
Esos que están presos ahí son los hijos de perra de los imperialistas yanquis. Se los deberían llevar para allá, para los Estados Unidos, porque esos no son nicaragüenses.
이런 이유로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니카라과 선거를 사기라고 비판했고, 아메리카 대륙 국가들의 모임인 미주기구조차 이번 선거의 정당성을 인정할 수 없다는 입장을 밝혔는데요. 반면 러시아와 쿠바, 베네수엘라 등은 오르테가의 당선을 축하하며 오히려 미국을 비난했습니다.
Как я понимаю, руководство Белого дома буквально вчера вечером, когда выборы завершились, выступило с отказом их признавать и призвало.
한편 엘살바도르에서도 나이브 부켈레 대통령이 친정권 판사들을 동원해 헌법이 금지한 대통령 연임 제한 규정을 무력화했고, 온두라스와 과테말라에서 역시 독재 성향의 지도자들이 속속 등장해 민주주의를 약화시키고 있는데요. 중남미의 이러한 정치 혼돈은 결국 미국에도 악영향을 미칠 것이란 전망이 나옵니다. 쿠바, 베네수엘라, 니카라과의 기존 반미 벨트에 더해 반민주 정권이나 파탄 국가가 중남미에 늘어날수록 부패와 빈곤 그리고 난민도 함께 늘어나서 미국의 고민은 깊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Obviamente serán los países los que decidirán el nivel de aplicación de la Carta Democrática.
강력 대응을 예고한 바이든 정부가 니카라과에 어떤 제재를 가할지 국제사회가 지켜보고 있습니다.
I started cutting paper when I was in high school. I just played around with it for years, and then I went to college and I studied drawing. And in my third drawing class, I did a project where I ended up cutting the drawing out of black paper. And I brought it into the professor, and she was like, oh my gosh, this is what you do. Like you, <laughs> you cut paper.
I'm Felisa Higman, and I'm a cut paper artist in Seldovia, Alaska. We're here at my studio. I feel like Alaska is different than anywhere else, and having grown up here, I didn't want anything more than, than to just get out. I decided I really just wanted to travel around the world and see everything and go everywhere and live somewhere with more people and more options. But then by the second year, I started to realize that like people's values were a lot different than mine. And so I missed being in a place where like you have to think about things. This is part of my Alaska problem series, which was like first world problems, but Alaska style. So everybody had a story about bears eating things they weren't supposed to. This was a bear ate my bicycle. And this was because my dad had, I think, two bike seats eaten by bears. They like anything that's kind of smushy and, you know, you sweat on it a little bit. It's got a little salt on there. It's really delicious. You wake up in the morning, it's so cold you just can't get out of your bed. And then you do, you get out of bed and you go make your fire, and then it gets so hot in your house that you are boiling. I'm willing to use any tools available to get the results I want. So it's kind of a no rules medium. I start with a piece of black paper. I have a drawing that I transfer onto that black paper, and I cut away everything except for the lines. So I'm left with like a thin lacework of black lines. And then I'll piece together different kinds of papers with different textures and different, different colors. I work from front to back in the image, so whatever's in the foreground I have to do first, so you can see when you look at a finished piece what's closest to the viewer and what's farther away. I'm always looking for inspiration in the world around me, so I like the way people interact with the environment. Having my niece and nephew here and watching them grow up has been really fun. Is that a skeleton shark? Whoops, now he's gone. <laughs> I have all this beauty around me. I want to be able to send that out into the world and share that with people.